코미디언 박나래가 집이 알려진 후에 고충을 토로했다. 최근 방송된 채널에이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서는 박나래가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찾아와 돈을 빌려달라고 했던 충격적인 일화를 전했다. 이날 게스트로는 이혼 전문 변호사 양소영, 양나래가 출연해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던 중 고민에 대해 직업적으로 받는 비난 때문에 힘들다라고 털어놨다. 양나래는 의뢰인들은 상대편 변호사를 정말 싫어한다라며 굉장히 적대적이라 재판이 끝나면 도망치듯 법정을 나온다라고 말하자 양소영은 보복행위도 간혹 있기에 누군가 나를 언제든 해할 수 있어 불안하다라고 공감했다. 이어 양소영은 결혼식 초대받을 때가 제일 난감하다. 좋은 자리인데 제 직업을 말하는 게 좀 그렇다라며 속상함을 토로했다. 이에 공감하며 박나래는 저는 일상을 보여주는 관찰 예능 나 혼자 산다를 오래 하지 않았냐. 집이 오픈되다 보니 집 앞에 여기 박나래 집이잖아라는 소리가 들린다. 라고 운을 뗐다. 그러면서 박나래는 그건 괜찮은데 목적을 가지고 오셔서 저를 만나야겠다고 열 시간 동안 기다리고 있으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토로했다. 또 박나래는 한 번은 엄마가 지인인 줄 알고 문을 열어준 적도 있는데 아예 모르는 사람이었다. 라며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도 좀 있었고 대처가 쉽지 않다고 생각한다라고 털어놨다. 한편 박나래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소재의 단독주택에 거주 중인 바다. 앞서 방송된 채널에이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서는 박나래가 자신의 어머니와 함께 악플을 이겨내는 법을 밝혔다. 이날 박나래는 제가 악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엄마한테 말하면 엄마가 악플을 한 번 더 얘기하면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자라고 말한다라고 말했다. 이어 박나래는 왜 또 얘기하냐고 싸우면 일주일 뒤에 쌀과 함께 미움받을 용기 책이 온다. 벌써 그 책 두 번이나 왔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그러면서 박나래는 제가 한창 힘들 때는 밑바닥에서 시작하는 법 이런 책이 계속 온다. 요즘에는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책이 왔다라고 너스레를 떨어 재차 웃음을 자아냈다.